실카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어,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어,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이십사, 오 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어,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차량은 더 뉴 카니발입니다. 더 뉴 카니발 구 인승 디젤인데요. 어, 완전 무사고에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도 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만 육천 킬로미터, 이만 육천 킬로미터 차량인데요. 신차급 차량이죠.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아, 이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차량인데요. 어, 기아 더 뉴 카니발 구 인승 어, 디젤 럭셔리급인데요. 어, 무사고에다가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아, 이제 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요, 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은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매력적인 건요, 이천십팔 년식인데요. 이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무기스니까요. 어, 이제 색깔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모양새가 이렇게 생겼다 하는 겁니다. 카니발, 아, 더 뉴 카니발 구 인승 디젤 차량입니다. 이 차량 번호를 기억해 두셨다가요, 어, 문의하실 때 차량 번호를 저희들에게 알려주시면 더욱, 어, 쉽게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들이 영상을요, 너무 많이 올리다 보니까, 아, 이제 그렇게 해주셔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아, 기아 더 뉴 카니발 구 인승 디젤입니다. 패밀리카 이만 육천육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타이어, 자, 뭐 구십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남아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엔진룸입니다. 엔진룸 깔끔하죠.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요. 어, 자, 후방 카메라 또 이렇게 부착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버튼식 스마트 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티씨에스 버튼식 스마트 키, 또 뒤, 뒤쪽, 어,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어, 뒤 트렁크 폴딩 시트가 폴딩되어 있습니다. 어, 룸밀러, 이씨엠 룸밀러 장착되어 있고요. 아, 윈도우 스위치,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입니다. 오토매틱, 자, 열선들, 핸들 열선을 비롯해서 열선들, 이렇게 시트 열선 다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정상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버튼식, 어, 풀 오토 에어컨이고요. 자, 이렇게 시트도 양호하고 깔끔합니다. 회색 시트 아주 고급지게 보이는 럭셔리 차량, 기아 더 뉴 카니발 구 인승 디젤입니다. 구 인승 디젤. 아, 성 옵션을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스마트 키 뭐 별로. 자, 성능 점검입니다. 상태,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이천십팔 년 팔월 칠일 최초 등록입니다. 자동 미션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이만 육천육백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이만 육천육백 킬로미터. 자, 잠깐 렌트 남바를 달았습니다. 그런데 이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완전 무사고 차기 때문에요. 자, 이것은 법인에서요, 업무용으로 자, 이제 렌트 남바를 달아서 사용했던 것 뿐입니다. 자, 사고 유무인데요. 어, 사고 전혀 없는 완전, 어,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아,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신차급입니다. 이만 육천 킬로미터 신차급 차량. 자, 뭐 오일 새거나 또 불량한 부분, 누수되는 부분도 없고요. 자, 전부 양호합니다. 이만 육천 킬로미터니까 아직은 양호해야 되겠죠. 아, 그렇습니다. 자, 차량 가격이 이제 중고차라 연식이 이천십팔 년식이라 가격이 팍 떨어진 상태죠. 그래서 이 차가 아주 가성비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새 차를 사시려고 했던 분들은 아, 이 차 가성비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니까요. 이천육백칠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기아 더 뉴 카니발 구 인승 디젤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아, 들어가 있고요. 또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내비도 순정품이 들어가 있다 하는 것을 안내를 드렸습니다. 차량이 필요하신 분은 아, 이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차량 구매 문의 혹은 상담은 꼭 아, 전화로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만약에 전화가 안 되거나 아, 또 통화 중일 때는 어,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어, 저희들이 어, 전화 드려서 꼭 상담을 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어, 매일 새로운 정보를 저희들이 업데이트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영상 아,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어, 고객님들이 중고차를 구매하시려고 어, 이제 중고차 사이트 여기저기를 어, 몇 달을 이렇게 뒤지고 검색을 해도 어, 차를 못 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에, 왜 그러냐 하면요. 참, 아, 이, 그 중고차 사이트를 보고서 어, 고객님들이 이 판단이 잘 서질 않습니다. 에, 이게 내가 과연 잘 사는 건가? 이게 과연 이, 아, 이대로 괜찮은 차일까? 뭐 이렇게 아, 이제 재다가 지나갑니다. 그리고 진짜 좋은 차도 많이 있는데요. 어, 몰라서 또 놓치고 못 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아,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일단 전화를 주시면 고객님과 상담을 통해서 아, 어느 가격대에 어떤 차량이 고객님에게 적합한지 또 무엇을 원하신지 아, 파악한 후에 에, 저희들 아, 약 삼만 오천 대의 차량 가운데서 어, 이 차량들 가운데서 어, 여러분들에게 골라 드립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에, 절대로 어, 이제 아, 시간 낭비하거나 이러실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꼭 아, 전화를 주시면, 아, 먼저 전화부터 주시면 저희들이 상담을 통해서 차종도 정하고요. 또 이제 차량 가격도 어, 정하고 이렇게 해서 어, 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어, 행복하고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